아, 세트를 입어야 되지? 어, 오케이. 우와! 우와! 망테크, 망테크. 아, 사람이다. 아, 발소리 들린다. 아씨, 다음 판. 어, 안 돼! <laughs> 샵, 샵! 목청 너무 컸죠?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이게 삼조끼가 나오면 좋은 건데 삼조끼가 나와줘야 내가 인생이 편해지네, 지금 이거. 배그 인생이. 배그요? 정확히는 안 세봤는데 예전에 세봤을 때 칠천 시간이었어요. 만 시간은 되지 않을까? 기간으로 보면은 꽤 오랫동안 오래 했으니까 십팔 년도부터 해가지고. 근데 저 차가 없는데요. 만 시간도, 만 시간을 해도 차가 없으면 망해요. 어? 약자를 도와주고 싶다.
어?
영차! 영차! 이게 살고자 하면은 죽고, 아! 어디서 날 쏜 거지? 죽고자 하면 살더라고? 하타타. 어, 뭐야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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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차! 찹! 찹, 찹! 차! 오! 일, 이, 삼. 오! 개꿀. 어? 저 자식 약자를 건드렸네. 훗. 그럼 내가 무엇을 먹어야 됐고? 연막. 드라구노프 써야지. 개맛있는데? 눈 돌아가는데? 일가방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. 그러니까. 내가 근데 바보 같은 게 일가방 멜 거면은 지금 오 탄으로 통일을 했었어야 돼. 오 탄으로 통일했었어야 돼. 지금 좀 특수 상황이었어. 어? 어디서 C four가 터졌지? 지들끼리 자멸했는데. 아, 까비.
일단 여기 좀 어떻게 있어보자. 그러니까 씨포 터진 다음에 그 집을 다른 애들이 먹으려다가 지금 싸움이 났나? 나나나나나나 이거 이거 하면은 나이 증명돼가지고 야, 참을 수 있을 때 참을걸. 지금 난나를. 뭐야 이거 사람 지나가지 않았냐? 어 뭐야. 아 서클 도망갔네. 와 이거 어떡하지? 여기 아니냐? 일, 일 번? 일 번 파고들기 아니냐? 근데 대신에 저기 가서 쥐죽은 듯이 있어야 되고 연막이 좀 부족할 순 있어. 냥! 흥! 파당파당 쏘다가 지금 끝난 것 같은데. 아 집에서 강 나온다. 어 씨포? 거기에 왜 씨포가 떨어져 있지? 내가 있던 곳인데?
음.
아 글라이더가 던졌나 보네. 맞네. 와 이거 이겼어. <laughs> 삼갑바가 아니었으면은 진작 터지고도 좀 아프긴 아팠을 것 같아. 방금 삼갑바 아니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. 다시 보기 봐야겠다. 나 봤다. 와, 개잘 쐈네 이거. 얘가 에이케이라서 내가 이겼네. 비하해도 돼요 에이케이는. 군쪼가 많이 해줬네. 저 녀석이 에이케이, 에이케이였던 데다가 내가 삼쪽 끼워가지고. 하. 카페에다가 올려주셨어요? 구독? 아이씨, 안 해.